신용카드 리볼빙 제도 장점 단점 확실하게 알아봐야 된다. 신용카드 리볼빙 시스템은 카드 소지자가 일정 신용한도 내에서 돈을 빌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자와 함께 빌린 금액을 상환할 수 있는 일종의 신용카드 계좌입니다. 카드 소지자는 매월 최소 지불액을 지불하거나 전체 잔액을 지불하도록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회전 신용카드 계좌의 이자율은 일반적으로 기존 대출이나 정기 신용카드보다 높습니다. 신용카드 리볼빙 장점. 신용카드 회전 시스템을 사용하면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. 편의성. 신용카드는 널리 사용되며 현금을 가지고 다니지 않고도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신용구축. 신용카드의 책임감 있는 사용은 긍정적인 신용기록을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향후 대출 및 신용 승인을 더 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. 긴급 상황. 신용카드는 예상치 못한 비용이나 긴급 상황에 대비한 자금 출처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. 보상. 많은 신용카드는 상품, 여행 또는 기타 특전으로 교환할 수 있는 카드 구매에 대해 캐시백, 포인트 또는 마일리지와 같은 보상을 제공합니다. 무이자 기간. 일부 신용카드 회사는 카드 소지자가 이자를 부과하지 않고 잔액을 지불할 수 있도록 카드로 구매한 경우 무이자 기간을 제공합니다. 유연성. 신용카드를 사용하면 오늘 구매하고 나중에 결제할 수 있으므로 현금 흐름을 보다 유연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높은 수준의 부채는 재정적 스트레스로 이어지고 신용 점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신용을 책임감 있게 사용하는 것 또한 중요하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신용카드 리볼빙 단점. 신용카드 회전 시스템을 사용하는 데는 몇 가지 단점도 있습니다. 높은 이자율. 신용카드 이자율은 일반적으로 다른 유형의 대출보다 높기 때문에 매월 잔액을 유지하는 데 더 많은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. 수수료. 일부 신용카드는 잔액 이체, 현금 선지급 또는 연체료와 같은 것에 대해 수수료를 부과하여 차용 비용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과소비에 대한 유혹. 신용카드로 과소비하기 쉽고 이는 높은 수준의 부채와 재정적 스트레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신용점수에 미치는 영향. 잔고가 많거나 지불을 늦게 하면 개인의 신용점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자금 이용 제한. 신용카드는 일반적으로 신용한도가 낮기 때문에 대규모 구매나 투자에 적합하지 않습니다. 의존성. 신용카드에 너무 많이 의존하면 예산을 짜고 돈을 저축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신용카드 회전 시스템을 사용하기 전에 신용카드 회전 시스템과 관련된 비용과 위험을 신중하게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카드의 이용 약관을 읽고 다양한 옵션을 비교하여 필요에 맞는 최상의 카드를 찾는 것이 좋습니다.